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실거래 중심, 현장 중심 중개를 지향하는 대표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매물 소개가 아니라 실제 계약과 가치 분석까지 책임지는 전문가 그룹으로서 토지, 공장, 창고, 전원주택지 등 현장형 부동산을 중심으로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전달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화성시 비봉면 남전리에 위치한 전입니다. 조용한 산자락 아래 위치하면서도 교통 접근성이 탁월한 토지로 주말 농장이나 경영체 등록에 적당한 부지로 분할 매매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총 면적 약 천삼백십사 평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및 자연녹지지역에 속하고요. 일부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대부분 농경지이면서도 환경은 쾌적하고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 삼백오십 평에서 사백 평 규모로 분할 매매할 예정이고요. 평당 매매가는 팔십오만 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매 시 매매 금액은 약 십일억 천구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토지는 세 개 구획으로 분할 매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매 목적이나 예산에 맞게 면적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남전리 일대는 고도차가 거의 없는 평탄한 지형으로 진입로 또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도로와의 고도 차이가 전혀 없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주변에는 고압선이나 축사 같은 혐오시설이 전혀 없습니다. 산자락 아래 조용히 자리한 위치로 바람이 잘 통하고 일조량이 풍부해 주말 농장으로 최적의 위치입니다. 또한 비봉 아이씨와 서해안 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하며 안산까지는 약 십오 분 거리, 수원이나 시흥까지도 약 이십오 분 내외 거리입니다. 토지의 가치는 단순히 평당 가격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입지, 접근성, 지역개발 방향, 개발 가능성까지 전문가의 시각에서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대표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실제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용도, 지목, 이용계획까지 검증된 자료를 기반으로 상담해 드립니다. 토지에 대한 올바른 판단과 안전한 거래, 저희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현장 방문이나 자세한 상담은 대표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